자, 이거 다시 가자. 그러니까 자, 선생님 다시 얘기할게요. People use words like best or most 그러면 이거 몇 형식?
이거 그 삼형식.
그치. Like는 전치사니까 빼버리면 되지.
네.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잘했지. 그럼 they are usually expressing opinion 그럼 몇 형식? 뭐 이건 형식은 이건 아니 아니 그러지 말고 요거 아까 요거 내가 be 플러스 ing는 빼자고 그랬잖아.
오형식.
그러면 they express opinion 뭘 이 형식?
아, 이형식.
그들이 표현한다 뭐를? 의견을 을로 붙었잖아.
삼형식.
삼형식하고 너 지금 처음에 오형식 그랬지.
네.
오형식은 말이 안 돼. 오형식은 목적어 목적보어잖아. 그건 나중에 좀 하고 어쨌든 주어 동사 목적어 몇 형식? 삼형식.
삼형식.
그 문장이 얘도 완벽하고 얘도 완벽하지.
네.
그래서 내가 when의 역할이 뭐라고 그랬어?
접속.
그렇지. 접속 그러지 말고 접속사.
사.
<laughs> 접속사야. 그럼 문장이 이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됐지.
네.
그로 인해서 출현한 게 뭐야? 요거가 무슨 절? 접속사 붙어 있는 절을 무슨 절?
그 종속절.
그렇지. 종속절. 그 다음에 접속사 붙어 있는 않은 걸 무슨 절?
주절.
주절이지. 그러면 종속절하고 주절을 딱 봤을 때, 자, 내가 근데 종속절은 그 쓰임이야, 쓰임. 쓰임에 따라서 부사절이 될 수도 있고, 형용사절이 될 수도 있고, 명사절이 될 수도 있어. 오늘 요거 정리하고 선생님 그거 할 거야. 잘 봐. 그러면 이 쓰임에 따라서 부사절, 형용사절, 명사절로 그러니까 이름 지어질 수 있는데, 네가 봤을 때 이 when people use words like best or most가 무슨 절로 보여? 네 눈에는.
그 부사절.
어, 왜 부사절? 오, 잘했어. 왜 부사절로 생각했어?
어.
어? 어? 왜 부사절이라고 생각했어?
When when이
이거는 조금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은 자, 이렇게 콤마 딱 돼 있지.
네.
그러면 이 주절이지, 이게.
네.
그럼 주절 입장에서 이 부사절 when부터 저 most까지 없어진다고 그래도 얘가 문장의 형식에 닫혀, 안 닫혀? 주절이.
안 닫혀요.
안 닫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부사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없어도.
그러니까 그렇게 1차 합격. 그리고 혹시 선생님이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종류에 대해서 카테고리 얘기해 준 거 기억 안 나냐? 당연히 안 난다고 그러겠지. 근데 <laughs> 이거 내가 IQ 줬어. 부사 이 니 지금 이 설명하면 니 다 아는 거라니까 지금. 야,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종류는 시간, 이유, 그래, IQ 줬다니까.
조건.
<laughs> 조건, 양보 요렇게 있다고. 그러면 시간은 보통 when이나 뭐 while이나 뭐 많겠지. 이건 엄청 많지. 이유는 대표적으로 뭐 있어?
Reason.
아이씨, 그건 명사잖아. 접속사 얘기하라니까.
네.
그냥 네가 이런 데서 구멍이 난다니까.
Because.
뭐 because 하고 because 하고 그다음에 조건은 조건 뭐였어, 접속사?
조건.
아씨, 이게 이름이 안 나나. If 있잖아, if.
아,
만약에. 이게 접속사야. 양보는 왜 비록 뭐뭐지만 그 뭐야?
그 although.
Though나 although 뭐 even though까지. 그래서 자, 요렇게 이 접속사에 해당하면 어때? 부사절로 한 번 더 합격 이렇게 생각하면 돼. 시간의 접속사. 그치? 그리고 엄격히 따지면 그들이 뭐 그 뭐야 사람들이 뭐야 단어를 사용하는데 그들은 보통 뭐 할 때 그 이거 할 때 쓴다. 이렇게 시간 이후 조건 양보라는 접속사 한번 확인하고 주절 입장에서 얘 없어도 그만인 거 한번 확인하고 부사절 된 거야. 혹시 이제 딱 네가 감을 차렸어야 돼. 선생님 지금 접속사로 이루어진 요 문장 보고 요 종속절의 이름을 부사절이라고 얘기하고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는 문법이 뭐 있었어? 이거 내가 딱 말하면 딱 아는 거라니까. 이거 맨날 한 거라니까 이거.
아, 저 다시 한 번만 더 설명.
아니, 그러니까 부사절 아 힌트는 지금 여기까지 주면 아 그럼 힌트 내가 하나 더 줄게. 잘 봐. 지금 얘가 종속절이라고 했고 종속절이 부사절이라고 했어. 그럼 이거랑 바로 연결되는 문법이 하나 있어. 힌트를 더 주면 부사절을 줄이면 내가 그래서 왜 부사절을 줄인 말이 뭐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부절.
부사절을 줄였는데 절을 절보다 한 단계 아래인 게 뭐야?
부사절. 단어.
어, 그거는 제일 아래고 그 단어들이 뭉쳐 있는 걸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한 단계 위 단어들이 뭐 그 뭐냐 그거 빨리.
아, 그 뭐였지? 아이, 그
어.
단어.
구잖아, 구.
아, 구.
근데 절을 줄여가지고 구를 만든 게 있어. 더군다나 분사를 <laughs> 이용해서 만든 거.
부사구.
<laughs> 물론 절을 부사절을 줄이면 부사구가 되긴 하지. 근데 분사를 이용해서 뭐라고? 분사 구문이다 이런 얘기. 그러면 이제 내가 이 설명하면 이제 딱 알걸? 내가 분사구문 어떻게 만들어 그러면 접속사 생략, 주어는 주절에 그거 딱 그 그러니까 이게 맨날 이 뒤만 남아 있다니까.
아, 네.
그 앞에를 쫙 이 전개를 깔아야 된다니까. 알겠어? 그 내가 우선은 분사구문 설명할 때는 맨날 뭐라 그래? 딱 줄임말이다. 딱 여기서부터 시작하는데 그럼 뭘 줄였냐? 그럼 네가 부사절을 줄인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니까. 이게 핵심이야. 그러면 이제 딱 자, 근데 잘 봐. 그러면 이제 부사절 얘기가 나왔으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바로 연결되는 문법. 분사 구문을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접속사를 생략해도 되고 안 돼도 되는데 어쨌든 했다 쳐. 그럼 내가 이거 주어는 언제만 생략하라고 그랬어?
주절의 주어와 같을 때 생략하는 거야. 이거 다 배운 기억나지? 근데 지금 they가 대명사로 돼 있으니까 they 그대로 써야겠어. 요거 people 바꿔놓고 요거 생략하는 게 딱 좋지.
네.
그러면서 뭐 해?
Use를 ing.
그렇지. 어, 그래. 그러면 using이 되고 그 using은 뭐다? 현재 분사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네.
그러면 왜 동명사가 될 수는 없을까? 이렇게 내가 질문하면. 아니, 그래, 좋아. 그래가지고 이제 잠깐만. 그래, 내가 이거 질문. 그럼 네가 네 말대로 이거 지워. 이거 같으니까 지우고 여기에 using까지 해가지고 using, using 쓰고 using word 이렇게 쓰고 like 이렇게 썼을 거 아니야. 그럼 선생님이 지금 이게 분사 구문이야. 그러면서 선생님 using이 이게 현재 분사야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너한테 질문할게. 야, 현재 분사도 ing 형태지.
네.
그러면 동명사도 ing 형태지. 그럼 어떻게 이거 근데 왜 얘는 동명사 하면 안 되냐?
안 돼.
왜 안 돼, 근데?
그럴 것 같아서.
어, 그런 얘기를 하면은 진짜 어? 그건 좀 맞아야 돼. <laughs> 어? 내가 근데 때릴 순 없잖아. Using 아니 그 진짜 그렇게 접근하면 안 돼. 애들 막 그래. 뭐 나한테 야, 이거 왜 to부정사 왜 이게 부사적용법이야? 그러면 왠지 그럴 것 같아. 야, 진짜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어? 지각 내가 선생님 제일 싫어하는 얘기가 뭐야? 지각동사 뭐야? 그러면 뭐 사람이 인식의 작용으로 내가 이런 얘기 하면 하지 말라 그러지 내가. 어, 감각동사 뭐야? 그러면 뭐 감각적으로 느끼는 거 이런 얘기 하지 말라 그랬지 내가. 어? 야, 내가 지금 너한테 뭐라 그랬어? 야, ing하고 그러니까 동명사 ing하고 분사 ing, 현재 분사 ing가 똑같잖아, 공교롭게. 왜 구분을 해야 돼? 야, 동명사는 자, 선생님이 to부정사, 동명사, 분사를 왜 만들었다 그랬어? To부정사, 야, to부정사, 동명사, 분사의 공통점이 뭐야? 다 동사 가지고 장난쳤다 그랬지.
네.
왜 쳤다 그랬어? 다른 품사로 쓰려고.
또 같이 쓰려고.
근데 다른 품사, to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 뭐야? 동명사는 뭘로 쓰려고?
동명사 그 명사.
명사.
아이, 아이.
맞아, 맞아. 명사 맞아. 그 다음에 분사는? 분사 이거 난 분장한다고 맨날 그러면서 했 뭐야, 빨리.
분사로. 형용사.
형용사잖아.
예.
그러면 이제 내가 너한테 질문했잖아. 야, 이게 왜 동명사는 안 되냐? 내가 이렇게 질문했잖아. 그럼 네가 거기서 뭔 얘기를 해야 돼? 아, 선생님.
명사로 사용.
그렇지, 명사로 사용하는 거잖아. 그럼 명사로 쓴다는 게 뭔데?
명사로.
아니, 네 말대로 명사로 쓴다며, 동명사는. 그럼 명사로 쓰는 게 뭔 줄 알아야지 얘기하고 명사로 쓰는 게 뭔데?
그 동사 다음에 오는 동사 다음에 오는 거.
다시 뭐라고? 그러면 동사 다음에 뭐 목적어로 쓴다는 얘기야?
어, 네.
내가 문장에서 주목보 자리는 무슨 자리라고 그랬어?
주목보 자리 형용사 부사.
주목보 자리는 내가 무슨 자리? 야, 내가 주목보 자리는 명사 자리다 이 얘기 안 했나? 아니, 지금이라도 알면 돼. 그러니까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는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해. 그리고 사실 주어나 목적어는 무조건 뭐만 들어가겠어? 명사만 들어가잖아. 대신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말 한 거고. 그럼 어쨌든 그러면 네가 뭘 여기서 이게 using이 동명사가 아닙니다 이 얘기를 하려면 using이 주어로 쓰이거나 목적어로 쓰이거나 뭐야 보어로 쓰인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현재 분사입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된다는 거지, 선생님 말은. 어때, 되겠어? 주목보로 쓴다는 거 요거 이해돼, 안 돼? 한번 해볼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만약에 내가 이게 우리 선생님 문장의 형식이라 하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무조건 하나의 박스를 생각하라고 그랬지.
네.
이 박스 안에 뭐가 들어간다? 어떤 품사가 들어가는 거잖아. 그럼 생각해봐. 여기에 is 있어. 그리고 is 뭐 is 뭐랄까 is my dream 뭐 이렇게 할까? 그리고 여기는 like 있어. 그러면 이건 you라고 하자. 그러면 여기에는 이건 my dream 있다 쳐. my dream. 요 is 있다 치자. 그러면 만약에 네가 지금 만약에 using이라는 동명사를 했다 쳐. 그럼 이 동명사가 어느 자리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이해돼, 안 돼? 그럼 요거 to use로 바꿔도 되겠지. 어차피 얘도 명사로 쓸 수 있으니까 to부정사도. 이 말 이해되지? 그러면 여기 들어감으로써 어때? 얘가 이제 더 이상 무슨 역할? 얘가 명사 역할 해준다는 거 <clears throat> 이해돼? 주목보 자리는 그런 자리야. 그러면 <clears throat> 어쨌든 여기서는 주목보 역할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다 지워버리고 using word 이렇게 했을 때 분사 구문이다 이런 얘기를 한다고. 됐어? <clears throat> 마지막 하나 질문 더 할게. 그럼 분사 구문은 좀 중요한 문서나 이런 데서 쓰면 좋겠어, 안 좋겠어?
안 좋.
왜?
생략하니까.
오, 그렇지. 생략하니까, 그치? 어떻게 해석하는지 지는 모르겠다 이거 아니야. 그럼 이 질문 마지막. 내가 너한테 나중에 내가 아까 너한테 강조한 것 중에 왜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종류, 시간, 이유, 조건, 양보 이거 선생님 맨날 외우라고 하잖아. 그 이유가 왜 그럴 것 같아? 이거 대답하면 그렇게 대답하면 안 된다니까.
쓸 데가 있으니까.
<laughs> 아니 뭐 쓸데가 있으니까 나 외우라 하겠지. 근데 왜 외우라고 할 것 같아, 네 생각에? 시간, 이유, 조건, 양보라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를 꼭 외우라 하는 이유가 뭘 것 같아?
고등학교에서 많이 나와서.
그 말고 조금 어떻게 안 될까?
생각을 해봐. 네가 만약에 부사절에서 분사 구문을 만드는 것만 하겠어?
네.
아니면 분사 구문이 나왔을 때 부사절을 어때? 원형으로 좀 다시 돌려놔야 될 이유가 뭘 것 같아?
아, 다시 돌리는 시험에 나와서
해석을 해야 되니까. 아, 시험도 시험인데 해석이 안 되잖아. using 이래 되는데 해석을 어떻게 해? 근데 대충 짐작해서 두 문장 사이의 내용을 짐작해서, 근데 예를 들어서 시간, 이유, 조건, 양보라는 부사절의 접속사 카테고리가 없으면 그럼 예를 들어 내가 너한테 "야, 과일 너 뭐 좋아해?" 그러는데 네가 과일이 뭔지 몰라. 그러면 뭐 애들한테 "과일 뭐 좋아해?" 그러면 "아빠" 이럴 거 아니야. 걔는 과일이 뭔지 모르니까. 근데 내가 너한테 "과일 뭐 좋아해?" 그러면 뭐 딸기, 뭐 바나나 이 중에서 네가 하나 골라서 얘기할 거 아니야. 그럼 예를 들어서 네가 분사 구문을 만났어. 그러면 생략된 말을 만나면 내용을 딱 보고 뭘 해야 돼? 추론을 해가지고 어때? 생략된 접속사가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주절을 보고.
아니, 그러니까 주절하고 종속절의 관계를 보고, 그렇지, 주절하고 좀 생략된 분사 구문을 보고, 그랬을 때 카테고리 안에 시간, 이유, 조건, 양보라는 접속사가 있으면 어때? 쉽겠지.
네.
주어는 당연히 찾을 수 있잖아. 왜? 생략된 주절의 주어와 같을 때만 생략하니까. 알겠어?
네.
이렇게 이제 자꾸 야, 그거 봐. 자꾸 잊어버리니까 계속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문법은 계속 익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 계속 물어보고 독해할 때도 이 문장 트집 잡고 몇 형식 물어보고 생각하고 그걸 안 하면은 이거 한 번 배운 걸로 안 된다니까. 알겠어? 그러니까 니도 스스로 문장을 읽으면서 해석을 정확하게 하면서 해석을 똑바로 해야지. 그러니까 의미로 하면 안 되고 왜 이렇게 해석되나를 따져가면서 하면 틀린 문장은 선생님 말했지, 정확하게.
네.
틀린 문장은 해석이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야 돼, 원래는. 근데 그런 연습을 해야 된다고. 알겠지?
네.
그 솔직히 분사구문 몇 번, 솔직히 많이 들었는데 까먹은 거야? 아니면은 처음 배운 거 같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 했던 거야. 많이 했잖아. 그렇지, 알겠지?
네.